1987년 6월 비오는 날 오후, 전남 장흥의 15세 소녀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30년 동안 어머니는 매일같이 낡은 여관 앞에 서서 딸을 기다렸는데요. 2017년 그 여관이 철거되면서 충격적인 발견이 있었습니다. 지하 보일러실에서 나온 바래진 명찰, 거기엔 장흥중학교 2학년 박선미라는 이름이 또렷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발견된 녹음기 속엔 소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담겨 있었는데요.
나 좀 꺼내줘.
과연 그 30년 동안 지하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그날 이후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1987년 초여름, 전남 장흥의 작은 읍내에는 여전히 여유로운 오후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좁은 골목길 사이로 낡은 여관 겸 목욕탕이 세월의 무게를 견디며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태화장이라 불리는 이곳은 이 동네에서 꽤나 오래된 터줏대감이었습니다. 바랜 간판과 먼지로 뿌옇게 된 창문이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고 있었지만 동네 사람들은 여전히 이곳을 드나들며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곤 했습니다. 목욕탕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수증기와 비누 냄새가 골목 전체에 은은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날은 장마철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6월의 어느 오후였습니다. 하늘에는 잔뜩 구름이 끼어 있었고 이따금 보슬비가 내리다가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공기는 축축하고 무거웠으며 사람들은 언제 본격적인 비가 내릴지 모르는 하늘을 걱정스럽게 올려다보곤 했습니다. 이런 날씨 속에서도 아이들의 하교길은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삼삼오오 짝을 이뤄 집으로 향하는 모습은 1980년대 소도시의 평범한 일상 풍경이었습니다. 중학교 2학년생 박선미 양 15살의 그녀도 그날 오후 평상시처럼 친구들과 함께 학교 문을 나섰습니다. 단정하게 빗은 단발머리에 깔끔한 교복 차림의 선미는 또래 아이들 사이에서도 특히 예의 바르고 조용한 성격으로 유명했습니다. 선생님들도 그녀를 모범적이고 성실한 학생이라고 평가했고 친구들 역시 그녀의 착한 마음씨를 좋아했습니다. 그날도 선미는 단짝 친구와 함께 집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두 소녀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 다음날 있을 시험 이야기 등을 나누며 천천히 골목길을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집이 다른 방향인 친구와는 시장 입구에서 헤어져야 했습니다. 내일 학교에서 봐. 친구와 손을 흔들며 인사를 나눈 선미는 혼자서 태화장이 있는 골목으로 향했습니다. 그때는 아직 하늘에서 간간이 떨어지는 보슬비 정도였기 때문에 우산을 펼 필요는 없었습니다. 오후 4시경 태화장 근처 포장마차를 운영하는 김씨 부부가 교복을 입은 소녀가 여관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기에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다고 후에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하늘이 급격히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름이 몰려오더니 곧이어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마철 특유의 갑작스럽고 거센 비였습니다. 사람들은 급하게 처마 밑이나 상점 안으로 피했고 길거리는 순식간에 한산해졌습니다. 그 무렵 과일 가게를 운영하는 박할머니는 비를 피하려고 뛰어가는 교복 입은 소녀를 봤다고 증언했습니다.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며 태화장 쪽 골목으로 뛰어들어갔다는 것이 그녀의 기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선미를 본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오후 6시가 넘도록 집에 돌아오지 않자 선미의 어머니 이정화 씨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선미는 한 번도 연락 없이 늦은 적이 없었거든요. 하물며 외박은 꿈도 꾸지 못할 일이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동네를 뒤지기 시작한 정화 씨는 친구들, 선생님들에게 연락을 취했지만 아무도 선미의 행방을 알지 못했습니다. 불안감이 커진 부모는 결국 밤 늦게 파출소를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반응은 미지근했습니다. 사춘기 아이들은 종종 가출을 하는 법이라며 하루 이틀 기다려보라는 것이 그들의 대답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청소년 실종 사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나 수사 시스템이 지금처럼 체계적이지 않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게 비오는 날 오후 15살 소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마치 그 골목 안으로 걸어 들어간 채 다시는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선미가 사라진 지 사흘이 지나도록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어머니 이정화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40대 초반의 그녀에게 선미는 늦둥이 딸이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정화 씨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직접 나서기로 결심한 그녀는 가장 먼저 전단지를 만들었습니다. 선미의 증명사진을 크게 인화하고 손글씨로 정성스럽게 실종자 찾기라는 제목을 적었습니다. 키 157cm, 단발머리, 교복 차림이었다는 특징들을 빠짐없이 적어 넣었습니다. 우리 딸 좀 봐주세요. 제발요. 정화 씨는 동네 곳곳을 다니며 전단지를 붙이고 사람들에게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목욕탕, 이발소, 구멍가게, 심지어 전신주에까지 딸의 사진이 붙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태화장 주변 상인들을 집중적으로 찾아다녔습니다. 선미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포장마차를 운영하는 김씨 부부는 정화 씨의 간절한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날 비 오기 전에 분명히 봤어요. 교복 입은 아이가 태화장 쪽으로 걸어가는 걸요. 김씨 부부의 증언은 구체적이었습니다. 시간은 4시쯤이었을 거예요. 평소보다 좀 급해 보이긴 했지만 특별히 이상한 건 없었어요. 과일가게 박할머니도 기억을 되살려 증언했습니다. 비가 갑자기 쏟아지니까 뛰어가더라고. 우산도 없이 말이야. 불쌍해서 우산이라도 빌려주려고 했는데 너무 급하게 가버렸어. 하지만 가장 중요한 증언은 태화장 근처에서 야식을 파는 할아버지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날 저녁에 분명히 봤어. 교복 입은 아이가 태화장 안으로 들어가는 걸 말이야. 비가 너무 세게 와서 피하려고 들어간 건 줄 알았는데. 정화 씨는 즉시 태화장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여관 주인 최병호 씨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 그런 아이 본 적 없습니다. 우리 여관에 그날 투숙객도 별로 없었고 교복 입은 중학생이 들어왔다면 기억할 텐데요. 정말 확실하세요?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정화 씨는 간절하게 부탁했지만 최 씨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정말 모르겠습니다. 저희도 아이가 실종됐다니 마음이 아프지만 없는 걸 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경찰서에서는 여전히 소극적이었습니다. 가출 신고 접수는 했으니까 연락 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는 말뿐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실종 아동에 대한 전국적인 수색망이나 체계적인 수사 시스템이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결국 사건은 단순 가출로 분류되어 더 이상의 적극적인 수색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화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태화장 앞에 서서 창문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저기 2층 창문에서 손을 흔드는 것 같았어요. 정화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하소연했습니다. 분명히 우리 선미가 저기 있는 것 같아요. 동네 사람들은 처음에는 안타까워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화 씨의 행동을 이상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상심해서 헛것이 보이는 게 아닌가 하는 시선들이 늘어갔습니다. 그럼에도 정화 씨는 매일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한여름 더위에도 태화장 앞에 서서 딸을 기다렸습니다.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말입니다. 세월이 흘러 2017년 장흥의 작은 읍내에도 개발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오래된 건물들이 하나둘 헐리고 새로운 상가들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동네의 터줏대감 역할을 해왔던 태화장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되면서 태화장은 철거 대상 건물 목록에 올랐습니다. 30년 세월 동안 그 자리를 지켜온 낡은 여관의 마지막 날이 다가온 것입니다. 5월의 어느 화창한 날 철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업자들은 먼저 건물 내부의 가구들과 설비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목욕탕 시설, 낡은 침대와 가구들이 차례로 건물 밖으로 옮겨졌습니다. 작업 중 한 인부가 지하 보일러실로 내려갔습니다. 30년 동안 거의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았던 그곳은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습니다. 오래된 보일러와 배관들 사이사이로 각종 잡동사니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어? 여기 뭔가 있네. 인부는 보일러 뒤편 구석진 곳에서 이상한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먼지에 뒤덮인 천 조각들과 작은 금속 물건들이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은 낡은 교복 조각들이었습니다.
회색빛 치마 원단과 흰 블라우스 천이 세월의 발에 거의 누렇게 변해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작은 머리핀과 학용품으로 보이는 물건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것은 교복 조각 사이에서 작은 명찰이 발견된 것입니다. 플라스틱 명찰은 세월의 발에 누렇게 변했지만 그 위에 적힌 글씨는 여전히 또렷했습니다. 장흥중학교 2학년 3반 박선미. 작업자들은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30년 전 실종된 그 소녀의 이름이 또렷이 새겨진 명찰을 직접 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따로 있었습니다. 명찰과 교복 조각들 사이에서 작은 일기장 같은 수첩이 나온 것입니다. 표지는 습기로 인해 곰팡이가 슬어 있었지만 내용은 여전히 읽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수첩의 첫 장을 펼친 인부는 손이 떨렸습니다. 또박또박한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6월 15일. 비가 많이 온다. 집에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와서 여기 들어왔다. 아저씨가 잠깐만 있다가 나가라고 했다. 다음 페이지에는 더욱 불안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6월 16일인 것 같다. 왜 집에 못 가게 하는지 모르겠다. 문이 잠겨 있다. 무서워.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흐릿하지만 읽을 수 있는 글씨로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문 앞에 서 있는 소리가 들려. 발걸음 소리가 계속 들려. 너무 무서워. 엄마, 아빠, 나 좀 꺼내줘. 작업자들은 너무 충격을 받아 한동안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30년 전 실종된 소녀의 마지막 흔적을 발견한 것입니다. 수첩 옆에서는 또 다른 물건이 발견되었습니다. 낡은 휴대용 카세트 녹음기였습니다. 플라스틱 외관은 습기로 인해 변색되어 있었지만 내부의 테이프는 그나마 보존 상태가 양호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해 현장을 조사했고 발견된 물건들은 모두 증거품으로 수거되었습니다. 특히 녹음기 안의 테이프는 전문기관에서 복원 작업을 거쳤습니다. 복원된 음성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린 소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나가고 싶어요. 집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 뒤로 낮은 톤의 남성 목소리가 섞여 들렸습니다. 조용히 해. 아무도 오지 않아. 30년 만에 드러난 진실의 일부. 하지만 그것은 새로운 미스터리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발견된 증거들을 바탕으로 경찰은 본격적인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30년 전 사건 기록을 다시 뒤져보고 당시 태화장과 관련된 인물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조사 대상이 된 것은 태화장을 운영했던 최병호 씨였습니다. 1987년 당시 50대였던 그는 여관업을 시작하기 전 건축업에 종사했습니다.
특히 불법 건축물 시공과 관련해 여러 차례 단속에 걸린 전력이 있었습니다. 최병호는 당시 지역에서 꽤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퇴직한 옛 경찰관의 증언이었습니다. 정식 허가 없이 건물을 개조하거나 용도를 변경하는 일을 자주 했어요. 태화장도 원래는 단순한 여관이었는데 그가 지하에 목욕탕을 만들면서 구조가 복잡해졌죠. 수사팀은 최병호의 과거 행적을 면밀히 조사했습니다. 그가 태화장을 운영하면서 여러 차례 건물을 개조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지하 보일러실 부분이 여러 번 공사되었다는 점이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최병호는 이미 2003년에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더 이상 직접적인 조사는 불가능했지만 그의 가족들과 당시를 아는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 그의 성격과 행동 패턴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성격이 좀 괴팍했어요. 당시 태화장 근처에서 장사를 했던 상인의 증언입니다. 손님들에게도 친절하지 않았고 특히 여자 손님들에게는 더욱 그랬어요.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본다는 소문도 있었죠. 또 다른 중요한 인물은 안동수였습니다. 당시 30대 후반이었던 그는 태화장의 지하시설을 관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전기 보수공이었던 그는 여관의 배전반과 보일러 시설을 점검하고 수리하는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안동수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동네 주민들의 기억 속에서 그는 매우 특이한 인물이었습니다. 낮에는 거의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밤이 되면 태화장 지하에서 나타났어요. 마치 그곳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았죠. 실제로 안동수는 정식 주소지가 없었습니다. 호적상으로는 인근 마을에 주소지가 있었지만 그곳에는 실제로 거주하지 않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가 태화장 지하에서 잠을 자고 생활한다고 믿었습니다. 밤늦게 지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근처 주민의 증언입니다. 무언가를 끌거나 파는 듯한 소리, 그리고 가끔은 사람 목소리 같은 것도 들렸다고 해요. 더욱 의심스러운 점은 안동수가 1995년 갑자기 사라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런 예고 없이 실종 처리된 것입니다. 당시 경찰은 단순한 야반도주로 처리했지만 지금 와서 보면 의미심장한 시점이었습니다. 1995년은 선미가 실종된 지 8년이 되는 해였어요. 수사관의 분석이었습니다. 혹시 진실이 드러날까봐 두려워서 도망간 것은 아닐까요? 수사팀은 발견된 녹음기의 음성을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테이프 속 남성 목소리가 안동수와 높은 유사성을 보인다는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20년 넘게 실종 상태인 그를 찾아 확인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목소리의 톤과 억양, 특히 사투리 사용 패턴이 매우 유사합니다.
음성 분석 전문가의 설명이었습니다. 물론 100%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상당히 높은 일치율을 보이고 있어요. 수사가 진행되면서 30년 전의 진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인물들이 이미 사망하거나 실종된 상황에서 완전한 진실에 도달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과학수사팀은 발견된 교복 조각들과 머리핀에서 DNA를 추출했습니다. 다행히 보존 상태가 양호했던 머리핀에서 미세한 모발이 발견되었고 이를 통해 DNA 프로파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정화 씨로부터 채취한 DNA와 비교 분석한 결과 일치율이 99.9%로 나왔습니다. 30년 만에 딸의 흔적을 과학적으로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우리 선미거였구나. 이정화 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30년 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이제야 내 딸이 어디 있었는지 알 수 있게 되었네요. 수사팀은 녹음기에서 나온 음성을 더욱 정밀하게 분석했습니다. 최신 기술을 이용해 노이즈를 제거하고 목소리를 선명하게 복원한 결과 더욱 구체적인 대화 내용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나가고 싶어요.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요. 선미의 목소리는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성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아무도 찾으러 오지 않아. 조용히 하고 기다려. 음성 분석 전문가들은 이 대화가 며칠에 걸쳐 녹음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이프의 음질과 배경음을 종합해 볼 때 적어도 일주일 이상의 기간 동안 지하에 감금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슴 아픈 부분은 선미가 끝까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믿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수사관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숙연해졌습니다. 하지만 핵심 용의자인 안동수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습니다. 경찰은 전국적인 수배를 내렸지만 20년 넘게 잠적한 상태에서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설령 안동수를 찾는다고 해도 법적 처벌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법무당국의 설명이었습니다. 공소시효 문제와 직접적인 증거 부족 등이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결국 사건은 안동수에 대한 수배령과 함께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완전한 진실 규명에는 이르지 못했지만 적어도 선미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는 어느 정도 밝혀낸 것입니다. 이후 장흥 지역 시민단체들이 나서서 박선미 추모비를 세웠습니다. 태화장이 있던 자리에 작은 추모 공간을 만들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졌다면. 당시를 기억하는 동네 어른들은 후회의 말을 전했습니다. 경찰도 우리도 모두가 너무 쉽게 생각했어요. 이정화 씨는 추모비 제막식에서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딸은 30년 동안 그 어둠 속에서 누군가 찾아주기를 기다렸을 겁니다. 비록 늦었지만 이제라도 세상이 기억해준다면 조금은 마음이 놓입니다. 그녀는 또한 다른 실종 아동들의 가족들에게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진실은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 선미처럼 말이에요. 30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지만 선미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배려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이야기로 말입니다.